얘기를 좀 해야 돼. 병렬 구조가 처음에 나오는데 이게 어차피 우리가 모든 영어를 풀 때는 병렬 구조 다 있어.
네.
맞지? 병렬 구조 지금까지 있었고 내가 수업할 때도 이걸 되게 많이 얘기해봤는데 정확하게 정의를 얘기해 줄게. 지금 여기서는 문법적인 역할이라는 단어가 제일 중요해. 이게 이 책이 그래도 이게 족보 거라서 그나마 좀 욕을 안 먹으려고 나름대로 요 단어들은 그대로 그 본문에 영어 교과서에 있는 문법 교과서에 있는 거 그대로 따오는데 내가 되게 좋다고 생각한 건 뭐냐면 문법적 역할이 같다는 건 한마디로 형태는 다를 수 있어요. 뭐만 똑같으면 되냐면 기능만 똑같으면 돼요. 문장 내에서 기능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명사를 꾸며줄 거야. 명사를 꾸며주는 건 뭐예요? 형용사죠. 근데 명사를 꾸며주는 게 여러 가지야. 그러면 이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친구들, 무슨 얘기냐면 명사 수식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형용사일 필요도 없어. 뭐여도 돼. 명사가 와도 돼요. 명사 수식은 명사로 하는 거잖아. 맞잖아? 예를 들어서 동건이는 뭐죠? teacher예요. 그럼 명사가 명사를 꾸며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명사 수식을 하는 애들만 오면 되는 거지. 요렇게 생겨먹은 꼬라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이제 ing가 와도 되고 피피가 와도 되고 현재분사, 과거분사도 마찬가지로 형용사니까 명사가 와도 되고 이런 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자, 주어가 있고 동사를 병렬 구조로 할 거예요. 이런 문장들이 되게 자주 나오죠. and 동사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 주어가 이 행위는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건 능동태인데 근데 저 뒤에 있는 저 두 번째 동사는 당했어요. 그럼 이거 수동태가 나와도 돼요. 이해했어, 뭔 말인지? 즉 형태와 상관없이 동사라는 기능이 같거나 문장 내에서 수행하는 역할만 같으면 돼요. 근데 애들은 대부분 ing만 ing, S 붙었으니까 S 이렇게만 한단 말이야. 그건 틀렸다는 거야. 그래서 문장을 구분하는 것 자체 이렇게 괄호를 치는 게 정말 어렵고 중요해. 이런 문제를 풀려면. 이번 마스에서는 <laughs> 내가 이걸 작년에 수업할 때 애들한테 너무 짜증이 나서 맨날 병렬구조 하도 나오니까 야, 어차피 다 형태 다 똑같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게 나올 수 있어서. 알겠지? 자, 그래서 그걸 얘기합니다. 병렬구조. 자, 두 번째는 to부정사의 수동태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시험 문제 되게 자주 출제가 되는데 사실상 할 건 없어. 왜 할 게 없냐면 결과적으로 수동의 의미만 담으면 돼요. 근데 니네 학교에서 이걸 자주 가르치는 거 왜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앞서면 이걸 넣어요. 그리고 수동의 의미를 담을 때도 이걸 넣습니다. 됐죠? 이 두 개 같이 할 때는 아무튼 이걸 넣는데 근데 이걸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그 당연한 거다. 봐봐. 야, have 피피를 쓰면 결국은 뭐야? 한 시제 앞선 거지. 그지? 현재 완료니까. 그러니까 to부정사에 have 피피가 왔다는 건 뭐냐면 이 seem보다는 얘가 한 번 더 빠른 거예요. 당연하게. 그지? 당연한 거잖아. 그 이게 당연한 건데 너네 학교는 이걸 되게 중요한 문법처럼 가르쳐. 그렇지 않아. 원래 우리가 그렇게 해석해와서 봐봐. This cat, 이 고양이는 seems 볼 거예요. 뭐를 어떻게 보이냐면 to have been taken good care. 야, care를 받았으니까 그렇게 보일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니까 care를 받는 게 먼저고 care 받음. 이게 일 번이고 그래야 이렇게 보여지는 거잖아요. 좀 약간 이뻐 보이게.
그지? 그러니까 순서상 이게 먼저죠. 근데 이게 심지어 수동태지. 그지? 그러니까 to have been 피피가 되게 멋지고 되게 있는 <laughs> 있어 보이는 문법 같지만 실제로는 논리적으로 너무 당연한 얘기다 라는 건데, 자, 명확하게 얘기해 줄게. 수능에서는 이 시제 구분을 명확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저게 앞에 서 있었다고 해, 한다 하더라도 그게 그게 중요하지 않으면 그냥 to be taken 이렇게 하기도 해. 상관없어. 그래서 수능 문법은 아니야. 사실 내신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법이지. 선생님, 왜 내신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요? 길잖아. 길어. 그래서 뭘래?
문제 내기 편하게.
서술형을 해요. 그치? 어. <laughs> 참 슬픈 얘기다. 알겠지? 가르쳐야 돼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치? 문제 출제할 만하고 애들이 틀려서 내는 거야. 이게 좀 슬프긴 하지만 그냥 이해합시다. 자, how to green space in space. 야, green green 아, grow greens, 미안해. <laughs> Grow greens in space. 봐봐. 자, in the movie The Martian. 자, 이 마션이라는 영화에서요. 저 the hero Mark Way, 마크 웨인은요, is a astronaut, astronaut인데, 자, 뭐 하는 astronaut이냐면 struggling, 굉장히 고군분투하죠. 얘가 노력하니까 능동 이렇게 본 거야. 됐죠? 노력하다. 고군분투하다. To stay alive, 살아 있으려고. 얼라 stay는 이 형식이에요. 그래서 뒤에 뭐가 와야 되냐면 보어가 올 거예요. 그래서 뭐 왔어? 형용사 왔지. alive. 맞지? 그런데 하나만 체크해 둘게. alive는 보어 자리에 와야 돼요. 야, 요거 별표 하나만 쳐놓자. alive를 그냥 외우세요. 아니, 그냥 뭐 다른 거 상관없고 alive를 외워. live가 안 돼. 알았지? 살아있는 alive야. 자, on Mars, Mars에서 살아있기 위해서 엄청 고군분투했는데 in order to survive, 살아남기 위해서는 he grows, 그는 뭘 해야 되냐면 키워야 돼요. 뭐를요? Potato를 in the Martian soil. 어디다가? 이런 어떤 화성의 토양에다가. 됐지? Could it easily be possible to grow plants in space on Mars or on the moon? 자, 그러면 이 그 화성에다가, 이 우주의 화성에다가 이런 식물들을 키우는 게 가능한가? The answer, 이 대답은 is partly no. 부분적으로는 아니에요. Because 왜냐하면 we have not had, 뭘 못 가지고 있어요? The opportunity to try growing. 자, any plants on Mars. 이 화성에다가 식물들을 키워볼 뭐가 없었어? 기회를 가지지 못했어요. 봐봐, had pp 썼지? 그지? 그럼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못 가진 거지? 그래서 이건 보통 경험으로 보통 생각하죠. 그죠? 현재 완료요. 근데 못 가진 거죠. 그죠? 어쨌든 내용상으로 on the moon. But 그러나 answer, 이 대답은 is also yes. 또한 가능하대요. 왜? Because we have been growing plants in space. 우주에서 우리가 식물을 길러봤기 때문에. 언제서? 자, confined 엄청 중요한 단어예요. confine이라는 단어 자체가 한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제한하다, 한정하다. limit하고 완전 똑같은 단어야. 근데 고급 단어야. 그래서 수능에 자주 나와. 알겠지? 근데 제한된 그런 어떤 환경, 환경이지. 그지? 그럼 피피인 거지. 맞지? 환경 입장에서는 당한 거니까. A barrier spacecraft for several years. 수십 년 동안 제한 우주선에 제한된 환경에서 식물들을 길러왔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가능하대. 그지? 자, 그래서 in the movie, 영화에서는 astronaut 마크 웨인이 employs, 자, 채택하다 이런 뜻이에요. 고용하다 이런 뜻이잖아, 원래는. 그지? 그러니까 고용하는 건 결국 선택한 거잖아, 그 새끼를. 그죠? 자, some innovation method, 아주 혁신적인 어떤 방식들을 to cultivate, 뭐 하기 위해서? 재배하기 위해서.
Potato를 Mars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자, 이 본문이. 그래서 the 아이에스에스는 orbiting around Earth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아이에스에스를 꾸며줘요. ISS 입장에서는 이 궤도를 돌고 있기 때문에 능동 이렇게 본 거야. 이게 되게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선생님, 궤도가 있으면 우주에서 뭔가 궤도가 있는 거니까 아이에스에스는 그까지만 가면 실제로 움직이지 않잖아. 이럴 수도 있는데 여기선 어떻게 봤냐면 아이에스에스가 그 궤도를 돌기 위해서 그 위치에 있었던 거잖아. 그래서 그냥 orbiting 능동으로 봤어. orbited가 가끔 나올 때도 있어요. 이게 좀 해석상으로 좀 어려운 것 같아. 명확하지 않고. 어쨌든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입니다. serves as a space laboratory. 뭘로 보냐면은 일종의 우주 laboratory가 뭐야? 빨리 화내기 전에 빨리. 실험실. 죽는다 진짜로. 알았지? 어, 자, 우주 실험실이야. 자, 어디냐면 where crew members, 누가 이런 crew member들이 live 살아남고 conduct research. 자, 봐봐. live는 일형식이야. 뒤에 뭐가 안 와도 돼요. 근데 동사 두 개가 병렬 구조로 왔잖아. 왜? 복수니까 s가 안 붙었죠, 그죠? 자, 근데 conduct는 수행하다야. 뭐를 수행해야 돼? 연구를 수행하는 거니까 뒤에 목적어가 필요해요. 얘는 그러니까 삼형식이야. 그러니까 형식이 다르지만 뭐면 돼? 그냥 동사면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걸 왜 했냐면 뒷문장이 어때요? 완전하죠. 그래서 뭐가 와도 돼? where이라는 관계부사가 왔지. 이해했어? 쌤이랑 나중에 수업할 때 나중에 내가 이거 본문만 주고 이 필기를 그대로 혼자서 머릿속으로 쓰게 할 거야. 아무것도 안 보고. 알았지? 이거 지금 제대로 외워야 돼, 공부할 때. 자, in the early days of space travel. 그래서 우주여행 초창기에는 식물들은요, were grown, 자라졌대. 자라지는 거잖아. 수동태지 당연히. 당, 당연하다. On spacecraft에서 primarily 주되게 for research purpose 연구 목적으로 써왔는데 to better understand, 자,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뭐에 대해서 how they functioned and how they how they functioned, how they grew under different condition까지. 그지? Such as microgravity. Microgravity 하면은 미중력이에요. 중력이 거의 희박한 상황. 있긴 있어야 돼. 알겠지? 어. 근데 미중력에서 그럼 반대말이 뭐야? 그러니까 극소잖아. 마이크로는 극소 이런 표현이잖아. 그지? 뭐 미 어쩌고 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러면은 겁나 큰 거는 매크로야. 그지? 극대의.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게 미시라는 표현이라면 밑에는 거시라는 표현이에요. 반대로 쓰면 죽일 거야. <laughs> 알겠지? 야, macrogravity면 중력이 두세 배 되는 거니까 뒤진다. 알았지? 식물은 다 죽을 거야. 그러니까 죽는다기보다는 정확히는 제대로 성장하지 못해요. 그쵸? 자, 아무튼 그럴 건데, 자, 혹은 폐쇄된, 그지? 폐쇄된 피피죠. 그 environment를 꾸며줄 거고, 이렇게. 자, 아무튼 그것들이 어떻게 기능하고 그것들이 어떻게 자라나지는지 다른 환경에서 이런 거 보는 건데 in recent years, however, 근데 최, 최근에는 나사는요 has seriously started 아주 심각하게 뭘 시작했냐면 investigating 조사했어요. 뭐를? The potential of space grown plant 이런 어떤 우주에서 자라나는 식물들에 대한 어떤 잠재력을요.
됐죠? 그래서 such as food source. 근데 뭐로서? 음식의 용도로서 for astronaut, 어떤 우주선 우주, 우주 그 그 저 뭐야, 비행사들의. 그래서 fresh food는요, provides 뭘 제공할 거냐면 valuable nutrition, 아주 그 가치가 있는, 요 가치가 있는은 뒤에 걸 꾸며주는 거. 이건 형용사고 이게 명사인 거지, 그지? 이건 봐봐. 제공을 해. 뭘 제공해? 영양소를 제공하는 거야. 목적어, 그지? 자, 근데 뭐뿐만 아니라 다양하고 어, 다양하고 unlike the dried and packaged food that makes up most. 자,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이걸 꾸며줄 거야. 근데 뭐뿐만 아니라 다양한 다양함을 위해서야. 봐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쌤 체크만 할게. 형광펜질로 하는데 보기만 해. 이거 중요한 건 아니야. 봐봐. Fresh food는 제공해. 뭐를? Nutrition과 그리고 다양성을. 이렇게야. 그 뒤에는 뭐냐면 뭐와 달리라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부사구예요. 부사구. 쓸데 없는 거야. 됐죠? 근데 뭐랑 달리? 건조된, 마른, 건조된 그리고 packaged니까 포장된, 그지?
포장.
그럼 둘 다 food 입장에서는 피피인 거지, 그지? 둘 다 피피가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food를 꾸며주겠지. 근데 이거는 makes up, 구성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Food는 삼인칭 단수 현재형이라서 동사 s나 이에스가 붙은 거야. 알겠죠? 자, 구성되어 있어. 대부분의 우주, 우- 우주인들의 식단에 구성되어 있는 건조되고 포장된 식, 음식과 달리 이런 fresh food는 뭘 제공하냐면 가치 있는 nutrition과 그리고 다양성을 제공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Therefore, 그러므로 그러므로 finding 찾을 거예요. 뭐를? A way 방식을 to continually support, uh, supply astronauts. 자, 아주 지속적으로 뭐 할 거냐면 to supply니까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거지, 그지? 자, with fresh food까지 이렇게 그냥 역- 묶어버리면 지속적으로 뭘 제공할 거냐면 astronaut에게 제공해. 뭐를요? 이런 어떤 신선한 음식을 제공하는 방식은 찾는 것은, 됐지? 동명사 주어 동사는 has죠. Has long been a desire for NASA. 나사에서 오랫동안의 어떤 욕구였어. In addition to health benefits. 자, to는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가 왔어요. 건강적인 이점뿐만 아니라 a bit of space gardening, 이런 어떤 space gardening의 일부는 can also offer 제공한대요. psychological benefit, 어떤 심리학적인 어떤 이득을, 이점을요. 근데 astronaut에게 제공하는데 observing and caring for plants. 자, 이렇게까지 끊어서 이게 동, 동 주어야. 동명사. 동명사. 병렬 구조로 왔죠, 그죠? 이게 뭔가 이렇게 관찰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care하는 것이 식물들을 can relieve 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안정시킬 수 있어. Their stress, 그들의 스트레스를. 그리고 여긴 can이 생략돼 있겠지, 그지? Improve 증진시켜요. 뭐를? 그들의 무드를. 그러니까 감정을. 플랜트 식물들은 are a living 살아있는 그리고 growing piece of earth 이런 어떤 지구에서의 살아있고 뭔가 이렇게 자라나는 조각이라서 그러므로 their smell 그들의 냄새나 색깔 같은 것들이 can inject 뽑아질 수 있어요. A bit of sensory variety. 뭐를 뭘 주입할 수 있냐면 이 inject는 이제 주사하다, 주입하다 이런 뜻인데 뭘 주입하고 주사하냐면 감각의 다양성을 갖다가 줄 수가 있다. 어디다가? Into artificial lifeless 어디에다가? 이런 인공적인 뭐가 없는, 생명이 없는 환경에다가. 그러니까 인공적이고 생명이 없는 환경이 뭐예요? 결국 제한된 환경이지. Confined environment예요.
이해됐어? 자, 그래서 with the sun rising and setting as, as many as sixteen times a day. 근데 아이에스에스는 하루에 하루에 몇 번 태양이 뜨냐면 육십 번? 아, 십육 번? 열여섯 번 태양이 뜨고 지는 아무튼 이런 어떤 세팅 안에서, 그죠? Astronaut들은 suffer 겪는데요. 뭐를요? From sleep disorder 이런 어떤 수면 장애로 고생을 하는데 space gardening은 can minimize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최소화할 수 있어, 이 문제를. By helping 도와줌으로써. 사역동사죠. 자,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돼서 그냥 동명사가 나온 것 뿐이에요. 명사. 그런데 astronaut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목적어, 목적어 보어 자리 동사 원형 mark, mark the passing of time. 시간의 경과를 알게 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열여섯 번 뜨고 지니까 여덟 번 정도 되면 교대하면 되잖아. 자러 가면 되잖아. 그래서 그걸 좀 알게 한다는 거야. 됐지?